안녕하세요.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지키는 호주 한인 생명의 전화 원장 서미진 박사입니다. 코비드로 인해서 자녀들의 핸드폰 사용량 또 인터넷 사용량이 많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여기 통계에 보이는 것처럼 일 년 사이에 많은 증가가 있었는데요. 걱정되시죠? 오늘은 그런 인터넷의 해악으로부터 여러분의 자녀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지 비법을 알려드리기 원합니다. 자, 여러분과 이야기 나누기 전에 먼저 코비드 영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접종은 코비드 나인틴에 대한 최상의 방어이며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유일한 길입니다. 지금은 자신을 보호하고 여러분의 가족, 친구, 직장 동료, 지역사회를 비롯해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이들도 스스로 보호하도록 장려할 때입니다. 본인의 백신 접종 예약 가능 시기를 알아보세요. australia 닷 gov 닷 에이유를 방문하거나 일팔공공 공이공 공팔공번으로 전화하세요. 캔버라 호주 정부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가 성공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돈, 어, 두 번째 건강, 세 번째 아, 높은 지위, 네 번째 좋은 학위. 어, 몇 번을 선택하실지, 어떤 분은 이 모든 것이 다 있어야 내 자녀가 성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자녀가 성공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아니라 바로 안정된 애착 관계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어, 애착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셔야 되겠죠? 예, 애착이라고 하는 것 아마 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엄마들은 한번 찾아보셨을 텐데요. 영어로는 attachment라고 하는 단어고요. 어, 우리가 이메일 보낼 때 첨부 파일에서 attachment 파일이다 이런 말을 하죠. 어, 무언가를 덧붙여서 어, 어, 보낼 때 attachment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애착 이론에서 애착이라고 하는 것은요, 약간 다른 의미인데요. 어, 한 개인이 애착을 느끼는 어떤 대상과의 관계 안에서 경험하는 어떤 정서적인 유대, 어, 사랑의 유대를 바로 애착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애착은 바로 애착 이론에서 말하는 애착인데요. 어, 이 애착을 잘 이해하시면 여러분의 자녀가 인터넷의 어, 해악으로부터 보호받으시고 또 성공하는 삶을 사는 데 도움을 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처음 애착 이론을 어, 사람들에게 어, 알게 하신 분은요, 존 볼비라고 하는 분입니다. 어, 이분은 영국의 정신분석학자이자 또 정신과 의사이기도 한데요. 이분이 어, 병원에서 어, 전쟁으로 인해서 생긴 많은 고아들을 보살피게 되었습니다.
부모의 적절한 사랑과 돌봄을 받지 못한 고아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지 못하고 얼마 후에 죽는 아이들이 많이 생기고 또 질병에 노출이 되고 또 성장에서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본 존 볼비는 애착 이론을 만들게 됐는데요. 어, 그는 말하기를 누구나에게 애착 대상이 필요하다라고 말했고요. 어, 그 애착 대상은 바로 중요한 대상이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대상으로부터 어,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고 있다고 느껴야 모든 인간은 건강하게 인생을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부모와의 관계 안에서 어, 평안하고 좋은 애착을 잘 가진 아이들은요, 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어, 세상을 바라볼 때, 와, 세상은 재미있고 또 탐색할 것이 아주 많은 평안하고 어, 신비로운 그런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고요. 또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대할 때, 아, 사람들은 아, 되게 어, 나를 사랑하는구나. 내가 다가가면 나에게 호의적으로 대할 거야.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내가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든지 사람들은 나에게 도움을 줄 거야 라고 기대하게 됩니다. 그에 비해서 안정적인 애착을 어, 중요한 대상과의 관계 안에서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사람은 어, 세상을 어, 너무 고통스러운 곳으로 이해하거나 아니면 나는 괜찮은데 세상이 이상해, 어, 또는 어, 사람들은 어, 나를 판단할 거야. 그리고 사람들은 나를 도와주지 않을 거야 라는 어떤 부정적인 어, 시각을 갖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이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안정된 애착이 필수적인 거죠. 안정된 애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성인이 되었을 때 세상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패하는 삶을 살았을 때 좌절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좌절은 성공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긍정적인 자신에 대한 생각, 또 타인에 대한 생각으로 그 어려움들을 이겨내게 됩니다. 세상에 성공한 많은 사람들은 실패를 경험했지만 그 실패를 경험함에도 좌절을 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서 나아갔던 사람들입니다. 바로 안정된 애착을 경험한 아이들은 이 세상 가운데서 그런 진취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시도하게 됩니다.
이 애착 이론을 더 발전시킨 분이 계신데요. 어, 메리 앤스워스라고 하는 발달 심리학자입니다. 어, 이분은 어, 애착 이론에 안전기지라고 하는 개념을 더 도입했습니다. 아, 세이프 헤이븐이라는 말인데요. 어, 안전기지는 전쟁터에서도 어, 군인들이 막 싸우다가 이제 안전기지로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그곳은 안전하게 전쟁으로부터 쉴 수 있는 음, 그런 쉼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부모가 아이들에게 있어서 어, 안전기지 역할을 해주면 그 아이들은 안정된 애착을 형성하게 된다는 그런 개념인데요. 어, 비록 어린 시절에 안정된 애착이 없더라도 결혼을 해서 또는 성장하면서 자신의 삶에 안전기지가 있었던 사람은 어려움을 딛고 성공적으로 인생을 여전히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안전기지입니다. 어, 안전기지에는요, 어, 여기 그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어, 하나는 안전기지가 잘 형성되어 있으면 자녀들은 세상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 특별히 어, 어린 시절에 엄마의 사랑을 충분히 받은 아이들은 엄마를 잘 떨어지죠. 이제는 세상으로 나갈 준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탐색하고 주위를 많이 살필 때 엄마가 지켜봐주고, 또 그렇게 할 때, 어, 엄마가 불안해하면서 아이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고 우리 아이가 이렇게 벌써 커서 세상을 탐색하는구나, 아이고 잘한다 라고, 어, 이렇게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봐주고, 어, 그러다가 아이가 엄마 나 저거 못 꺼내겠어 도와줘 라고 할 때 바로 그 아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바로 안전기지의 역할을 해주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아, 그런데 아이가 주위를 살피다가 다치고 넘어질 수 있잖아요. 어, 그랬을, 그랬을 때 엄마 나 다쳤어 라고 할 때 바로 달려와서 그 아픈 아이를 위로해 줄 수 있고 상처를 싸매어 줄 수 있고 다시 보담아줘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것이 바로 안전기지의 역할을 해주는 부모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나갔다가 다시 부모에게 왔을 때 다시 안정감을 찾고, 안정감을 찾으면 다시 세상을 향해서 나가고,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바로 부모의 모습이고요. 부모가 그 모습을 잘 지켜나갈 때 아이는 안정된 애착을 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메리 앤스워스는요, 또 하나 애착 실험이라고 하는 걸 했어요. 어, 엄마와 아이를 한 공간 안에서 놀게 했다가 잠깐 엄마를 바깥에 나갔다가, 아, 다시 엄마가 다시 돌아왔을 때 아이가 어떤 반응을 하느냐를 따라서 애착의 유형을 구분했는데요. 어, 크게는 네 가지로 애착 유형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어, 안정 애착이고요. 바로, 어, 엄마가 다시 돌아왔을 때 아이는, 어, 혼란해하지 않고 엄마에게 달려가면서 다시 안정을 쉽게 찾는 아이들입니다. 음.
제가 아까 앞에서 안정 애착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나머지 세 가지 유형은 불안정 애착인데요. 불안정 애착의 첫 번째 유형은 회피 유형입니다. 엄마가 다시 돌아왔는데도 아이가 엄마를 별로 찾지 않아요. 피해요. 어, 이런 것이 회피 유형이고요. 어, 이 회피 유형은요, 아이가 엄마를 필요로 했을 때 엄마가 그때 그때 적절하게 반응을 해주지 않고 거절의 반응을 많이 보인 경우에 어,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어떤 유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요, 자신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타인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유형을, 가-, 아, 그런 마음 태도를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유형은요, 집착 유형인데요. 네, 이 유형은요, 어, 엄마가 다시 돌아왔을 때 엄마에게 막 매달리면서 엄마가 옆에 있는데도 계속 엄마를 떠나지 못하는 아, 그런 유형입니다. 이런 유형은요, 부모가 아이를 양육할 때, 어, 일관성이 부족한 경우, 어떤 때는 잘 받아주다가 어떤 때는 막 화를 내고, 어, 그래서 이 아이는 엄마가 언제 화낼지 언제 잘해줄지를 몰라요. 그래서 늘, 어, 잘해주는 엄마를 기대하면서 그 엄마에게 매달리고, 어, 엄마가 없으면 불안해하는 그런 유형으로 형성되게 됩니다. 이런 유형은 자기 자신에 대한 시각은 부정적이고요, 타인에 대한 시각은 긍정적인 경우가 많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애착 유형은 혼란형의 애착 유형입니다. 이 유형은요, 어, 부모로부터 방치와 학대, 어, 제대로 돌봄을, 어, 많이 받지 못했을 때 생기는 유형입니다. 어, 이 유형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타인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어, 시각을 갖게 되는데요. 어, 나타나는 어떤 그 행동에 일관성이 없고 아주 혼란적입니다. 어, 예를 들면, 어, 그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어떤 아이가 어, 어릴 때 부모로부터 돌봄을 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길거리를 배회하게 됐는데, 어, 길거리에서 어떤 어른을 만났어요. 어, 어, 어떤 어른이 다가와서 사탕을 하나 주자 갑자기 그 어른, 처음 본 어른의 어른을 너무 좋아하면서 그 어른이 마치 자신의 부모인 것처럼 매달리는 이런 형태를 보이기도 하고요. 어, 또 어떤 때는 아주 어린아이인데 어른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예, 어떤 이렇게 어떤 때는 또 막 도망가기도 하고, 어, 그래서 어찌 보면 의존적이면서도, 어, 회피하는, 아, 그런 모습이 함께 혼란스럽게 나타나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불안정한 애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안타깝게도, 어, 이것이 성인이 되어서 연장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불안정한 모습이 결혼관계 안에서도 나타나서 부부관계를 힘들게 하고, 또 자녀를 키울 때도 그것이 세대 전수가 되어서 힘들게 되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렇다면 여러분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러면 불안정 애착인 사람은 계속 불안정으로 살아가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는데요. 어, 불안정 애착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자신의 불안정함을 이해하고 인식하고, 어, 많은 노력을 기울인다면 어, 자녀를 안정적 애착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고요. 또 본인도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열심히 노력하셔야 합니다. 어, 감사하게도 어린 시절에 불안정한 애착을 가졌던 많은 사람들이 삶에서 좋은 안정기지 역할을 해주는 사람을 통해서, 어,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애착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요, 여러분의 자녀가 어린 시절에 안정적인 애착을 형성하는 것이 한평생 살아가는데 너무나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특별히 자녀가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녀와의 관계 안에서 안정적인 애착을 가지도록 힘쓰라고 하는 것을 권면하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저희 한인 생명의 전화에서 이 아이와 엄마가 또는 아빠가 건강한 애착 관계를 더 잘 형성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링크 나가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링크에 접속하시면 어떻게 그 프로그램에 참석하실 수 있는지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한인 생명의 전화에서 Multicultural New South Wales의 협찬을 받아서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때문에 평소에 운영하는 것보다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 특별한 기회니 여러분의 자녀의 성공을 위해서 이 프로그램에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코비드 쉽지 않으시죠? 생명의 전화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